토토노우 니폰 사우나 카페. 어, 사우나 이용할 수 있어요. 이쪽에 들어가면 안에 보여드릴게요. 디럭스 룸이에요. 여기 사우나 이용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편히 쉴 수 있는 공간. 예, 에어컨 켜져 있고요. 여기 사우나 이용하시는 분들은 아이스크림 하나씩 제공되고, 그다음에 물 제공되고, 아니 크랑댐 아, 요것도 같이 음료수도 같이 포함으로 제공돼요. 그 다음에 여기 사우나 할 때 입으시는 옷, 그 다음에 보시면은 조그만 수건, 긴 수건. 여기 보시면은 안에 화장실 있어서 따로 이제 화장실 이용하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샤워 공간 되어 있어요. 십이 도, 십삼 도로 맞춰져 있는 냉탕 사우나. 사우나 공간이 생각보다 크더라고요. 보니까 한 여섯 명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섯 명에서 여덟 명 정도까지는 충분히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야외에 간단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제가 주문한 음료고요. 토토로 사쿠라예요.